뉴스를 보니 여수에서 이웃 간의 층간소음 살인이 또 일어났다. 정말 층간소음이 먼 발치에 있는 타인의 얘기만은 절대로 아닌 것 같다. 겪어보지 않은 사람은 그 고통을 정말 헤아리기가 어렵다. 우리도 5개월 전에 층간소음으로 잠 못 이루는 밤을 보냈었다. 위층에 혼자 사는 남자가 이사를 들어오고 매일 밤을 술을 마시며 음악을 틀어대고 가구를 옮기고 운동기구를 밀어대고 그냥 넓은 운동장을 달리게 하듯 발망치를 울려대고 밤 12시가 넘어서 도저히 참을 수가 없어서 1차 방문을 했다. 죄송하다는 답변을 듣고 돌아섰고 며칠 뒤 다시 반복된 소음에 2차 방문을 했고 위층 남자는 조금은 경색된 자세로 조심하겠다고 했다. 이때는 솔직히 무서웠다. 혼자 사는 그 남자의 성향을 모르기에 무턱대고 새벽에 올라가는 것도 사실은 섬찟했으니까. 3차 방문 때는 정말로 화가 났다. 전혀 나아지려는 기미도 안 보이고 마치 약을 올리는 듯 음악 소리가 더 커졌다. 남들 다 자는 고요한 시간대에 쿵쿵 울려대는 음악은 정말 사람을 미치게 하기에 충분했다. 문을 두드렸는데 이제는 아예 반응도 없다. 경찰에 신고를 했다. 경찰이 와서 문을 두드려도 인기척이 없었다. 해줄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다며 경찰이 돌아갔고 잠시 뒤 나는 해골 같은 몰골을 하고 다시 윗집의 현관문을 두드렸다. 음악 소리만 요란할 뿐 사람이 움직이는 기척은 여전히 없었다. 2차 신고를 했다. 제발 어떻게 좀 해달라고 말씀을 드렸다. 이러다 사람 돌아버릴 것 같다고 했다. 그러나 이번에도 경찰은 안에서 문을 열어주지 않으면 어떻게 해드릴 방법이 없다고 했다. 이미 옆집, 앞집, 이웃 주민들도 소란스러움에 잠 못 자고 다들 밖으로 나와 있는 상태였다. 그때 누군가가 그 사람 혼자 살죠? 혹시 뭔 일 있는 거 아니에요? 아니, 혼자 사는 사람 요즘에 고독사 하잖아요. 네? 이제는 요란한 음악의 소음을 떠나서 혹시나 남자 혼자 술 마시다가 잘못되었나 하는 걱정으로 방향이 틀어졌다. 누가 신고했는지는 모르겠지만 119가 떴다. 그 새벽에 잠을 설치고 나와 있는 이웃들에게 물었다. 사람 혼자 살고 있는 게 맞습니까? 그래서 우리는 그렇다고 했다. 전에는 문을 두드리면 인기척이 있었는데 오늘은 아예 미동도 없다고 했다. 거의 매일 술을 마시는 사람이라 걱정이 된다고 했더니 119가 현관문을 두드렸다.
역시나 안에서는 쿵쾅대는 음악소리 외에는 인기척이 없었다. 그때 119도 더 이상 안 되겠다고 판단을 했는지 3층에 사다리를 걸쳤다. 사다리를 걸치고 강제로 창문을 열려 하는 그 순간 창문에 그림자가 나타났다. 흡사 무슨 귀신을 보는 것처럼 다들 놀랬다. 119가 물었다. 선생님, 괜찮으십니까? 괜찮으세요? 위층 남자가 괜찮다고 대답을 했다. 119는 위층 남자의 안전을 확인하고 돌아갔다. 이후 거짓말처럼 위층 남자는 음악을 그렇게 크게 틀지 않았다. 아직은 운동기구 굴려대는 소리와 발망치 소리는 간혹 들려대지만 다행히 야간이나 새벽이 아닌 낮에 일어나는 일이라 참을만하다. 층간소음이란 게 이렇게 무섭다. 우리는 다행히 별일 없이 원만히 해결이 되었지만 뉴스를 보면 결코 남일 같지 않아서 섬뜩 섬뜩할 때가 있다. 다들 이웃 간의 불미스러운 일들 없이 잘 지냈으면 좋겠다.